존경하고 사랑하는 우리 구독자 여러분 반갑습니다. 아, 여러분의 천만 라디오 천회장입니다. 한번 또 달려보도록 할까요? 오후 시간 이제 좀 쉴 듯 하고 쉴 듯 했으니까 이제 또 한번 들어봐야지 않겠어요? 음? 비도 오는데 밖에 나가지도 못할 거예요. 지금 밖에 나가기도 좀 그래서 어, 그냥 편안하게 그냥 듣고 여러분들도 공부하는 시간 책도 읽고 하세요. 어, 하다 보면은 뭐 좋은 그런 기회를 또 가져볼 수도 있어요. 또 그리고 그동안 뭐 보지 못했던 뭐 드라마 보시는 분들도 많대. 뭐 드라마 좋아하는 분들이 꽤 많아요. 어, 저도 한때 그 드라마 매니아였는데 너무 드라마를 <laughs> 많이 보다 보니까 안 되겠더라고. 다른 일을 못해. 어, 그래가지고 어느 순간부터 드라마를 좀 안 보게 되고, 어, 티비도 잘 안 봐요. 티비 안 본 지도 벌써 한 십 년이 넘은 것 같습니다. 어, 티비도 안 보고 그냥 막 종종 책이나 좀 보고 그렇습니다. 어, 여-, 영상이나 좀 보고, 어, 가능한 그렇게 지내고 있는 것 같아요. 하여튼 여러분들도, 어, 좋은 시간, 유익한 시간 보내셨으면 좋겠습니다. 어, 자기가 좋은 시간이라고 하면은 자기가 뭐 기분 좋은 시간이겠지. 기분이 좋고 즐거운 시간이 뭐 좋은 시간이지 뭐 별거 있습니까? 응? 그 맛있는 음식과 같이 드시면서 또 휴일날은 또 편안히 쉬어야죠. 스트레스 풀고. 또 내일도 휴일이잖아 보니까. 응? 네, 그, 어, 그러다 보니 여행 많이 가시던데, 여행, 여행 가는 분들도 꽤 눈에 많이 보이는 것 같더라고요. 한번 또 이야기를 들려드리겠습니다. 우리 동학개미들, 어, 삼성전자를 얼마나 샀냐? 대략 한 십이조 샀네. 십이조. 십이조를 샀는데 이 십이조를 매수한 만큼 수익률은, 어, 역시 마이너스다. 마이너스. 어, 그래도 최근에 들어온 분들은 그나마 다행이지. 어, 작년에 고점부터 쭉 내려왔던 분들은 얼마나 좀 짜증나겠어요. 그 최근에 들어온 분들은 그나마 조금 양반입니다. 어, 이걸 봤을 때. 어, 그래서 올해 그 개인 투자자들, 어, 삼성전자 순매수 규모는 십이조 원대에 달한다고 했죠. 올해 국내 증시에서 그 개인들의 총 순매수액이 한 사십일조 정도 되는가 봐요. 사십일조. 그 사십일조 원 점을, 정도를 그 고-, 고려한다면은, 음? 사십일조 원 점을 고려하면은, 어, 개인이 사들인 국내 주식 그 네 주 중, 그 네 주 중에 한 주는 삼성전자였다는 거죠. 삼성전자. 음? 네 주를 샀으면 그 중에 한 주가 삼성이었다. 그 수익률은 지난해에 이어서 여전히 마이너스야. 아유 참 징글징글하다. 여전히 마이너스. 어? 네이버, 카카오 이런 주요 아이티 기업과 비교하면 뭐 상대적으로 선방을 하긴 했는데 그래도 짜증나는 거야. 어? 네이버, 아, 네이버도 지금 뭐 답답하죠. 벌써 마이너스 구 점 이 퍼센트니까.
어, 그래서 올해 일월 삼일부터 유월 삼일까지 개인들이 삼성전자를 십일조 칠천삼백오십억 정도를 순매수를 했어요. 그 순매수 규모는 일 등이다. 일 등. 이 위에서 십이 종목의 합산액이 얼마냐 봤더니, 어, 구조, 음, 한 칠천사백육십팔억 원보다 이조 원 넘게 많이 샀다고 하네요. 이조 원. 이조 원 넘게 많이 샀다. 막 그런 이야기들도 있습니다. 보니까 많이 샀어요. 음? 많이 샀고, 어, 삼성전자 순매수액은 그 코스피, 뭐 코스닥, 코넥스 시장 그 총 순매수액 사십일조, 어, 삼천사백구십구억 원에 이십팔 점 삼 퍼센트에 이르고, 어, 코스피 시가총액에서 삼성전자가 차지하는 비중이 십팔 점 구 퍼센트다. 이걸 고려하면은, 어, 개인들의 매수세가 두드러졌네. 강했다는 거죠. 어, 그리고 개인들이 보니까 네이버를 좀 많이 샀어. 네이버를 한 일조 구천칠백구십사억을 샀다네요. 응? 일조. 그리고 카카오도 한 일조 육천백팔십오억 정도 사고. 아, 근데 제가 볼 때 이 표가 잘못됐네요. 보니까 이게 십구조가 아닌데, 어, 잘못된 겁니다. 이거 똑바로 안, 했, 안 했네 보니까, 안 만들었네 보니까. <laughs> 음? 이 십구조가 아니고 일조 구천이에요. 이것도 일조 육천이고, 그 우선주도 일조 삼천팔백오십일억 정도 됩니다. 하여튼 이렇게, 어, 많이 샀어요. 제가 보니까 네이버, 뭐 카카오, 우선주 다 일조 원대 이상 샀다는 거죠. 일조 원 넘게. 이어서 이제 삼성전기, 삼성전기를 이제 구천십팔억 정도 됩니다. 구조가 아니에요. 다 이거 조단이 다 틀렸어요. 응? 구천백팔십, 구천백팔억, 하이닉스도 팔천삼백육십오억, 두산에너빌리티 칠천사백사십구억, 엘지전자 칠천칠백오십억, 엘지생활건강이 칠천이백, 칠천이십구억이네, 칠천이십구억이고, 현대차는 육천팔백사억, 카카오뱅크 오천구백이십육억. 조차를 다 붙여가지고 헷갈리게 해가지고 하여튼 이렇습니다. 그래서, 어, 삼성전자를 빼고 이 등에서 십 등까지 합쳐봐야, 음, 삼성전자를 못 따라가는 거야. 못 따라갑니다. 음, 그렇게 보시면 이해, 이해가 되실 겁니다. 내가 볼 때는. 어, 연초부터 그 지금 계속된 그 증시 침체의 수익률은 아주 부진해요. 부진하고, 그 순매수 상위 열 개 종목 쭉 보니까 그 플러스를 기록한 종목이 두 개밖에 없어. 어, 하이닉스랑 그나마 그 현대차 정도 밖에 없네요. 보니까. 그 수익률은 그 올해 일월 삼일부터 유월 삼일까지 그 개인들의 전체 순매수 금액을 순매수 주식으로, 순매수 금액을 순매수 주식으로 나눈 그 평균 그 순매수 가격과 삼 일 종가를 비교해서 산출을 한 겁니다. 어? 그 삼성전자는 마이너스 삼 퍼센트의 수익률을 보여줬어요. 마이너스 삼 퍼센트.
지난해 마이너스 삼 점 일 퍼센트가 유사한 수준인데, 어, 이십일 년 이후 삼성전자를 매입했다면 손실을 보고 있을 확률이 없다는 겁니다. 거의, 거의 손실일 거예요. 조금. 어, 지난해 그 마이너, 지난해 삼 점 일 퍼센트 수익률을 기록한 네이버는 올해는 벌써 구 점 이 퍼센트 정도 하락이다. 구 점 이 퍼센트 하락을 했어요. 네이버. 카카오 이천이십일 년에 마이너스 십 점 구 퍼센트 이어서 올해도 마이너스 육 점 팔 퍼센트야. 카카오도 요즘 장난이 아니에요. 전 시간에 카카오 이야기했죠, 제가 지금. 그리고 엘지생활건강 마이너스 십이 점 사 퍼센트. 아, 엘지생활건강 갖고 있는 사람은 좀 상당히 좀 힘들어 하더라 지금. 카카오뱅크 마이너스 팔 점 구 퍼센트, 그리고 엘지전자 마이너스 팔 점 일 퍼센트. 하여튼 수익률이 저조해. 지금 보니까, 어? 어, 지금 답답해서 미치고 팔딱팔딱 뛰고 있을 겁니다. 응? 하이닉스, 어, 그나마 십일 점 일 퍼센트 상승을 했어. 하이닉스는. 현대차 육 퍼센트의 수익률은 플러스를 기록했잖아요. 다만 수익률은 올해 거래된 주식만을 기준으로 했기 때문에, 어, 플러스를 기록했더라도 올해 손실을 볼 수 있을 수도 있어요. 하여튼 개인들의 그 삼성전자 선호는 해마다 반복이 되는데, 어, 주식 투자 열풍이 불기 시작한 이천이십 년 개인 순매수 일 등 삼성전자, 그때 구, 구조 삼천칠백오십구억이었어요. 구조 삼천칠백억 정도. 지난해, 어, 삼십일조 이천이백삼십팔억 원에도 가장 많았다. 어, 지난해 일월에 보니까 십만 원에 육박하면서 그 상승세를 경험한 학습 효과로 풀이되는데, 어, 이십 년 하반기부터 상승 랠리를 시작했던 우리 삼성인데, 어, 지난해 초 액면 분할로 이제 최고가인 구만 육천팔백 원도 기록을 했고, 올해는 연초 주식시장이 상승하는 일월 효과가 미미했어요. 그래서 일월에서 이월 두 달간 이조 원가량을 순매수하는 데 그쳤고, 어, 삼월에 삼조 팔천이백억 정도, 사월에는 사조 오천이백억 정도의 매수 규모를 늘려갑니다. 어, 반면에 개인들은 네이버, 카카오를 일월에 각각, 어, 순매수를 했어요. 일조 이천억, 뭐 일조 삼백억 정도, 어, 순매수를 했는데, 그 매월 일조 원 미만을 사들이는데 그쳐요. 그래서 전 세계적인 성장주 부진에, 어, 주가가 주춤한 영향, 영향이 있겠죠. 어, 빅테크로 그 대표되는 네이버와 카카오는 코로나 이후에 개인 선호도가 높아졌지만은 올해 한국과 미국 양국의 그 기준금리 인상에 따라서, 어, 성장주 그 고평가 논란이 불거지다 보니까, 어, 주가가 하락을 하더라. 그리고 코스피 시장의 그 압도적인 시가총액 일 위 우리 삼성에 대한 믿음, 믿음은 확고한데 코로나 이후에 비대면 흐름을 타고 주가가 상승한 아이티 그 기업들에는 냉정한 시선을 보내고 있어. 냉정한 시선.
그 개인 순매수 상위 종목의 부진은 한동안 이어질 것 같고, 러시아, 뭐 우크라이나 전쟁 그 장기화, 그 전 세계적인 물가 상승, 하여튼 이런 것들의 증시 변동성이 계속되다 보니까 어, 시가총액 상위 대형주의 악재가 예상이 되는 겁니다. 그래서 다만 그 거듭된 주가 하락으로 인해서 어, 실적 대비 기업 가치가 하락한 것으로 평가되는 일부 종목들, 어, 최근에 반등 양상을 보이고 있어요. 그래서 저점 대비 한 십 퍼센트 넘게 오른 카, 카카오뱅크랑 엘지생활건강 등이 좀 대표적이지 않냐, 그렇게 보는 것 같아요. 일단 미국의 그 완화적인 금리 인상과 그 중국의 강력한 경기 부양에 따라서 어, 경기 선행지표가 완전 어, 강세를 보인다면은 그 메모리 반도체 업황과 주가는 약간 추세적인 상승세로 어, 전환되지 않겠나, 그렇게 보는 분도 있더라고요. 하여튼 바이든 대통령이 아시아 그 첫 순방 일정으로 우리 삼성전자 평택 반도체 공장을 방문했잖아요. 그 코로나하고 우크라이나 전쟁 등 그 글로벌 반도체 공급망에 대한 그 확보 필요성이 이제 부각된 상황이기 때문에 미국이 한국 반도체 산업과 전략적 협력을 강화하려는 그런 의도로 보고 이제 평가를 하고 있습니다. 좋게 평가를 하고 있어요. 어, 지금은 비록 마이너스지만은 어, 조만간 플러스가 될 날이 올 것이다. 우리는 그 믿음, believe, believe 해야 돼요. Believe 아주 중요합니다. 여러분들 믿음을 잃지 않았으면 좋겠습니다. 아, 오후 시간은 여기까지 할게요. 여러분 힘내시고 편히 쉬십시오.